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TV입니다. 이제 덕유산 향적봉을 등반하기 위해서 곤도라를 타고 이제 설천봉에 도착했습니다. 설천봉에서 바라보는 세상은 온통 눈꽃 세상입니다. 지금 여기 바람은 강풍이 심하고 극한의 온도 영하 20도가 뭐 30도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엄청 춥습니다. 예, 아주 멋집니다. 멋져요. 예, 유튜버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덕유산에 오실 때는 반드시 등산 장비를 갖추고, 예, 스틱은 필수입니다. 스틱과, 예, 그리고 아이젠을 신고 스패츠, 예, 바지 위에, 예, 덧신, 예, 스패츠를 신어야 됩니다. 아니면은 여기가 엄청 눈이 많이 와서 푹푹 빠집니다. 예, 엄청 미끄럽고 눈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덕유산에 오실 때는 반드시 아이젠, 스패츠, 스틱, 예, 그리고 여벌에 또 재킷을 가져오셔서 추위에 대비하셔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됐습니다.
중요한 거야. 여보. 응?
아, 찍으세요?
또 해야 돼.
안 찍으세요? 아니요, 저 멘트. 이게 막 잡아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멀리 해외동포 여러분, 원양어선 여러분, 그리고 유튜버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축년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운 그리고 대박나시라고 전라북도 무주군에 있는 덕유산에 왔습니다. 덕덕자, 어머니의 품같이 넓은 덕유산 설원의 기운을 받으셔서 올 한 해 코로나 극복하시고 그리고 대박나시고 사업 번창하시고 그리고 자손 만대 복을 누리시고 입신양명하시고 그리고 모든 일이 만사형통하시기를 무진장 행복한 TV가 여러분에게 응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그리고 촬영에 협조해 주신 KBS, MBC, SBS 아니시고요. 서울대학교 우리 여학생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thank you. 谢谢. 예, 고맙습니다. 네, 드디어 정상이 지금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정상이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저 산이 바로 1615m 덕유산 향적봉 정상입니다. 오늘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체감 온도는 영하 거의 30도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카메라를 만지려고 손을 내놓으면 바로 얼어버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눈꽃 세상입니다. 덕유산 향적봉 바로 아래에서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TV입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멀리 해외동포 여러분, 원양어선 여러분, 그리고 유튜버 가족 여러분, 제가 드디어 무산소로 단독 등정 덕유산 1614m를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제가 알프스, 또 맥킨리봉, 히말라야, 그리고 킬리만자로, 그리고 낭가파르밧, 이렇게 히말라야 8000m 봉을 전혀 안 가본 사람이 제가 드디어 전라북도 무주군 덕유산에 있는 1614m 덕유산을 무산소로 셀파 없이 제가 단독 등정했습니다. 무주 리조트 향적봉, 무주 리조트에 있는 관광 곤돌라 16,000원만 내시면은 곤돌라를 타시고 이렇게 무산소로 당일치기, 왕복 한 3시간, 2시간, 설천봉에서부터 600m 거리입니다. 이 향적봉까지. 오시는 데는 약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근데 절대 그냥 오셔서는 안 되고, 메리야스, 공기층이 있는 두꺼운 보온 메리야스 입으시고, 또 티 하나 입으시고, 또 그 다음에 또 두꺼운 등산복 입으시고, 그 다음에 재킷 입으시고, 그 다음에 윈드 자켓 입으시고, 완전 만반의 태세를 하셔야 이곳에 오실 수 있습니다. 이곳의 체감 온도는 지금 영하 30도입니다. 엄청 춥습니다. It's very cold, very very cold. 그래서 또 이 앞에 마스크도 쓰시고 모자도 쓰시고 완전 무장을 하시고 오셔야만이 동상에 걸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겨울의 왕국, 눈꽃 설경이 있는 겨울나라 무주 리조트 곤돌라를 타시고 향적봉에 오셔서 1614m의 기운을 받으시고 여러분 하시는 일이 만사형통하시고, 그리고 대박나시고, 그리고 사업번창하시고, 자손만대 입신양명하시고, 그리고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리시기를 무진장 행복한 TV 임직원을 대표하여 여러분께 제가 기운을 팍팍 팍팍 쏴드립니다. 더 이상 하다가는 제가 얼굴이 얼 것 같습니다. 강추위와 그리고 영하의 온도, 제가 너무 추운데요. 여기서 여러분 지금 눈바람이 일어서 지금 앞을 볼 수가 없습니다. Very very cold. 그리고 눈도 내리고 있습니다. 덕유산 향적봉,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네, 덕유산 향적봉이 써있는 돌에서 기념사진을 촬영하려고 사람들이 지금 서 있습니다. 덕유산의 소원을 기원하는 돌탑입니다. 덕유산 향적봉 1614m 해발 elevation 1614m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덕유산 향적봉 자연석 바위가 새겨진 곳에서 사람들이 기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새해를 이곳 덕유산의 기운을 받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 유튜버 가족 여러분도 덕유산 향적봉의 기운을 받으셔서 각자 분야에서 최고로 1등 가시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많이 춥습니다. 추워서 카메라가 제대로 작동을 못하는 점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이 바로 꽁꽁 옵니다. 손이 꽁꽁, 손끝과 발끝, 그리고 코끝, 하여튼 엄청 추운 날씨입니다.